자, 우리 함께 우리 말씀이 우리 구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또박또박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드리러 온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지금 줌으로 온라인으로 우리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자, 오늘로 해서 겨울 성경사역이 드디어 우리가 그 어, 세 번째 네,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는 예배하는 그, 그 세대라는 큰 우리가 그 주제에서 우리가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세대라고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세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찾고 있는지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제 나눠보려고 하는데, 저 위에 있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을 애타게 찾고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찾고 있냐면 바로 예배하는 사람을 아주 애타게 찾고 있어요. 우리가 그 어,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애타게 찾고 있는데 어떠한 심정으로 예배하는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는가 봤더니, 우리 그 부모님이 만약에 혹시 어, 우리 친구들 물론 지금도 어리지만 어, 부모님이랑 어디 뭐 그 놀이공원이나 뭐 동물원이나 이런 데 사람이 아주 많은 데 가서 엄마 손을 그 놓쳐가지고 혹시 어, 잃어버린 적 있어요 혹시? 어, 있고 또 맞아. 이게 흔한 일이 아니야. 흔한 일은 아는데 사람이 아주 많은 곳에 가면은 잠깐 어? 한눈 잠깐 한눈판 사이에 엄마 손을 놓쳐가지고 우리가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럴 때 우리 우리 친구들이 더 엄마 아빠를 애타게 찾고 있을까요? 아니면은 우리 친구들을 잃어버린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더 애타게 찾고 있을까요?
어, 맞아. 아마 그 둘 다 애타게 찾고 있겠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어, 잃어버린 내 자녀가 어디에 있을지, 지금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을지 이러면서 아마 부모님이 더 우리 친구들보다 조금 더 애타게 찾고 있을 건데, 바로 이러한 그 심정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하는 그 사람들을 어, 애타게 찾고 있다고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배하는 척 안 하는 척 하는 사람들도 있고 정말 하나님께 정말 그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말 애타는 심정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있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시고 직접 지으신 그, 그 피조물들, 즉 우리를 통해서, 우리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배받기를 원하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배하는 사람들을 정말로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고 있으신 것과 똑같이 우리를 통해서, 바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배받기를 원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배받기를 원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당연히 예배를 올려드려야겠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기 전에 예배가 뭔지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예배는 뭘까요? 어. 우리가 지금 이곳에 우리가 이곳에 와서 주일날 모여서 함께 찬송하고 기도도 하고 이렇게 말씀도 듣고 헌금도 하고 또 이렇게 우리가 끝나고 이렇게 함께 뭐 만드는 시간도 갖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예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정말 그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건, 이 자리에 앉아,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다 이곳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아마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전혀 없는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친구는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오셨다는 것과 그리고 나의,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이러한 믿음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애타게 찾고 있는데 다 어, 똑같은 모습의 예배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딱 봤을 때 어, 이 사람은 잘못된 방법으로 예배드리고 있구나. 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내가 원하지 않는 잘못된 방식으로 예배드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애타게 찾고 있는 사람은 그냥 단순하게 예배드리고 있는 사람을 찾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애타게 찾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방금 읽었던 말씀인데 우리가 다시 한번 한번 이 말씀을 이, 삼 절, 이, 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목사님이 빨간색 글씨로 좀 약간 그 빨간색 글씨로 다시 표시를 해놨는데, 우리가 단순히 주일날 이곳에 와서 행동으로 그 그냥 행동으로 예배 드리는 척만 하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그 예배 드리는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해요. 찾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성경 가장 앞에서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을 찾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자, 즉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 예배자의 모습은 그냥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참되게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제가 어떤 모습의 예배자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예배자인가 제가 한번 보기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 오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왔어요. 오늘 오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냥 어쩔 수 없이 엄마 아빠가 가져가니까 어쩔 수 없이 와서 여기서 앉아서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 그리고 어, 두 번째는 마음속에 그냥 여기 교회 왔는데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생각하면서 앉아 있으면서 드리는 예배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교회에 와서 정말 이곳에 와서 말씀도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송도 큰 소리로 하고 하는데 교회 끝나고 문 밖에 나가는 순간 전혀 교회에서 했던 행동과 전혀 다른 모습의 방향으로 살아가는 예배자. 그리고 네 번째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기쁜 마음으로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는 이 예배자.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떤 예배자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참되게 예배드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말하지 않아도 바로 그냥 네 번째 예배자이겠죠. 우리가 주일날 이곳에 왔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 없이 앉아있으면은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 않는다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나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죠. 하나님을 만질 수가 있나요? 하나님을 만질 수가 없죠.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어요. 근데 반면에 우리 엄마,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는 눈으로 볼 수 있나요? 볼 수 있죠. 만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엄마 아빠한테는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말로 엄마 사랑해요 하면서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해도 엄마 아빠는 기뻐하시고, 내가 엄마 아빠 사랑해 하면서 이렇게 안아줘도 만질 수 있으니까, 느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만으로도 엄마 아빠는 기뻐할 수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어요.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영혼이라고 있거든요. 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영혼이 있고 하나님도 우리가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거는 그냥 여, 여기 앉아 있는 모습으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을 애타게 찾고 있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냥 겉으로만 예배드리고 예배드리는 척하는 예배자, 또 내 생각대로 내 본인의 마음대로 예배드리는 예배자, 또 하나님의 생각과 전혀 다른 생각으로 드리는 예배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늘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런 말씀을 듣고 밖에 나가서 실천하지 않는 이러한 예배자들을 찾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정말 마음속으로 간절히 원하고 소망하고 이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나서 그냥 한쪽으로만 듣고 한쪽으로 그냥 예배 끝나면 다 흘려 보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 오늘 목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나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나 잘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밖에서도 똑같이 교회 다니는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똑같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애타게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우리 친구들 하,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 네, 다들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은 그 마음도 다 있죠. 혹시 없는 친구, 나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다, 이런 친구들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은 그 마음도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만 만나주신다고 하니까 우리가 그 마음속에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마음속을, 그 마음을 절대 잊지 마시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정말 이 시간에 함께 우리가 또 기도하고 예배를 마칠 건데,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엄마 아빠는 눈으로 보고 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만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속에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어, 기도를 할 때나 아니면 찬양을 할 때나 하나님께서 뭔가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는 그러한 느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 기도함으로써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다는 그 소망을 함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통성 기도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네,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주여 세 번 큰 소리로 외치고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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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렇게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오니 그 우리 친구들의 마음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하나님을 예의하게 찾고자 하는 마음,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거룩해서 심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다른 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의 그 믿음 속에 마음 속에 함께 하심으로 그 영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그 마음이 하나님을 정말 그 간절한 향한 마음이 변치 않게 하시고 그 믿음과 마음을 통해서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거룩한 믿음으로 또 이렇게 영광 돌리고 찬양 돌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다른 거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드린 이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자 그렇게 간절히 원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그 한 사람 그 영혼 속에 마음 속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귀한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그 거룩한 만남 속에서 우리가 정말 간직하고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어리다고 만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자 원하고자 한다는 그 믿음만 그 마음만 변치 않고 우리 계속 안에 있다면은 늘 하나님께서 만나줄 수 있사오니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만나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만남으로써 거룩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답게 귀한 백성으로 세상에 빛과 소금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찾고 있는 그 한 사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간절히 원하고 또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또 이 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